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물론 저희를 다 아시는 분은 팬텀싱어 저희 또 인기현상 콘서트를 오셨을 텐데요. 각자 한 명 한 명을 좀 그래도 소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 인기현상의 리더이자 테너인 백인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왠지 망토를 들고 있으니까 일반적인 인사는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테너 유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락커 곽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기현상 맏형 박상돈입니다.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이거는 물을 좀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물 좀 드시죠. 네. 사실 첫 곡하고 엄청 먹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아직 두 곡밖에 안 했는데 집에 가고 싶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인기현상 잘생긴 것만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저희 사실 공식 포즈가 그리 멋지지 않은 거 저희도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모든 걸 꿰뚫는 네 개의 창. 저희는 인기현상!
입니다.
아니, 오랜만에 우리가 오프닝을 되게 저기서 특별하게 나오는 걸 되게 준비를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처음에 저쪽에서 나오는 게 혹시 마이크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랬는데 결국에 좀 여러분들과 이렇게 좀 가까운 시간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어떻게든 이렇게 해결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상이 왔습니다.
이게 그죠. 안 풀렸으면은 사실 이제 객석이나 이런 게 많이 막혔는데 좀 그래도 지금은 풀려서 제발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네. 네. 그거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인기현상이 5년 만에 첫 콘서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한 관람 포인트를 또 저희 거북 씨, 박상돈 씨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콘서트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관람 포인트를 살짝 알려드리자면, 저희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인사드렸잖아요. 인기현상 팀으로. 저희가 팬텀싱어 시즌 1 방송 그대로 약간 저희의 스토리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 부분이 잘 전달됐으면 합니다.
근데 팬텀싱어를 통해 인사드렸는데 싱어게인에서도 인사를 하고, 국민 가수로도 인사를 하고, 많이들 인사하고 있어요.
닥쳐.
<laughs>
슬퍼하면 안 돼.
개인적으로 제 관람 포인트는 오늘 저희가 1시 반 공연과 6시 공연인데 저희 수염이 아마 6시에는 아저씨가 되지 않을까라는 관람 포인트가 있고요. 그러고 보니까 저희가 벌써 이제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어느새 5년이 흘렀어요. 네. 나는 그대로라고 생각하는데 그죠? 여러분도 같이 5년을 흘린 거니까 되게 불쌍하게 쳐다보지 말아주세요. 네. 그죠? 네.
아이고, 그만큼 5년이 됐으니까 네, 그만큼 농축된 네, 그런 저희들의 이야기를 담아서 오늘 무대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인기현상의 무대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